안녕하세요. 디자이뉴 별실장입니다. 어, 오늘 오랜만에 지방으로 출장을 나와봤습니다. 어, 가는 데만 해도 네 시간 정도 걸리는 광주광역시 신축아파트 현장입니다. 신축아파트 분양 받아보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시고 공통된 얘기를 하시는데, 모델하우스를 보고 와 진짜 이쁘다 하고 부푼 마음으로 이사 날짜만 기다리시다가 막상 공사가 완료되고 사전점검 가서 보면 너무 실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인테리어를 부랴부랴 계획하시다가 구경하는 집에 덥석 물려서 인테리어를 비싸게 하시거나 어, 이렇게 알아보시고 문의해서 가성비 좋게 인테리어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 여기 입주자분께서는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연락을 주셨는데요. 신축의 부분 공사다 보니 사실 너무 멀어서 하기가 힘들었지만 그래도 저희한테 꼭 하고 싶다고 하셔서 견적 봐드리고 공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역시 뭐 인기가 많으니까 저... 어, 자, 구조부터 보시겠습니다. 어, 포베이 구조는 아니고 전형적인 쓰리룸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축 아파트가 요즘 워낙 잘 나오긴 하지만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은 집들보단 나만의 예쁜 집을 만들기 위해 신축 아파트에도 인테리어를 하는 건데요. 그렇다고 너무 과하게 하면 아깝기도 하고 중복 투자를 하는 거니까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포인트만 딱 해서 인테리어를 계획하면 될 것 같았습니다. 자, 내용은 이렇습니다. 모자란 수납을 위해 붙박이장을 제작하고 예쁜 식탁 등과 거실의 포인트 조명, 간접 조명, 그리고 입주자분께서 원하시는 컬러의 도배, 비스포크 냉장고를 위해 냉장고장 제작, 줄눈 코팅, 탄성 코팅에 커튼 블라인드까지 어, 이 정도만 하면 신축 아파트에 정말 가성비 좋은 인테리어를 계획한 건데요. 여기에 신발장이 복도까지 쭉 나와 있는 구조라 복도 안쪽에 있는 신발장을 제거하고 하프장에 상단 루바 작업을 하고 조명 거울까지 마감하는 거랑 세탁실에 보조 주방이 있었는데 콘센트가 없어서 스위치에 콘센트를 하나 추가해서 만들어 드린 거, 그 정도가 추가되었습니다. 아, 세탁실 선반 옮겨드리는 거랑 말굽 스토퍼까지 우리 박 실장이 참 고생이 많이.
밤새지 마라 말이야.
정말 간단한 공사임에도 불구하고 공사기간 동안 거실에 이렇게 많은 장비와 자재, 폐기물들이 나오니 세상에 아무리 간단하다 하더라도 정말로 간단한 건 없는 것 같았습니다. 어, 가구를 넣었는데 천정과 벽면이 수평 수직이 맞지 않아서 실리콘을 예쁘게 싸야 할 것 같았습니다. 어, 이게 어느 현장을 가도 수평 수직이 잘 맞지 않는데요. 어, 그래서 붙박이장이나 주방을 할 때 요즘 유행하는 서라운드 없이 만드는 가구가 우리 집에 설치하면 예쁘지 않은 이유가 수평 수직이 맞지 않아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하이엔드 인테리어를 보시고 이렇게 똑같이 해주세요 라고 해도 그 정도 퀄리티가 나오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요.
하이엔드 집들은 천정부터 벽면까지 다 수평 수직을 맞춘 다음에 작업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보니 서라운드 없는 가구와 무몰딩 인테리어가 되는 건데요. 기존 집들은 신축이라고 하더라도 오차 범위가 있기 때문에 수평 수직이 맞지 않게 되는 겁니다. 어, 양산차와 수제 작업차의 차이라고 할까요? 그렇다고 너무 낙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오차 범위에 있는 수평 수직은 눈으로 잘 보이지 않으니까요.
작업을 하려면 티 안 나게 해야지.
자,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신축 아파트의 가성비 좋은 인테리어가 완성되었는데요. 신축 아파트 인테리어 할 때 구경하는 집 돌아다니다 보면 혹해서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충동 계약하지 마시고 잘 알아보신 다음에 인테리어를 계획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내가 정말 원하는 디자인으로 예쁘게 꾸미시길 바라면서 이상 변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